괜찮기는 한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laughs> 맛이어서 이거 향 진짜 좋아요.
Anyway, and, and then um, the girl I got drenched.
영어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I'm with you. I'm with you 하면은 나는 너 이해했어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I'm with you. Can you say I'm with you?
I'm with you.
여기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네요. 와, 저는 또 화병을 만들려고 꽃을 따러 왔습니다. 소리 봐봐. 소리 들어보세요. 새 소리. 이 꽃도 이쁜데 이거는 나무에 핀 꽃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아쉽. 이 꽃이 이쁘더라고요. 근데 좀 시든 것 같다? 얘 어차피 시들 건가 봐요. 그럼 내가 좀 가져가 줄게. 자, 이제 요리를 할 거예요. 요리. 오늘은 포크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삼 점 육 유로밖에 안 해요. 이만한 게 맛있길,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없는 거 아니야? 이거 보시면 어, 오븐에다가 구울 거예요. 맞나? 맛있어 보이죠? 예. 오늘도 로즈마리를 뜯어왔는데요. 이거 향 진짜 좋아요. 나는 로즈마리를 키우면서 살고 싶어요. 너무 좋아.
Sand in my hair and the salt on my face, sure signs of the season brace. I'm missing you.
Swim down deep, I'll find a shell. Listen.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 Gray boxes filled with seeds.
어때요? 맛있어 보이나요? 이게 삼 유로짜리 고기로 만든 요리입니다. 이분은 댄의 친구신데요. 마을에서 연주를 하신대요. 기타 연주를. 그래서 거길 따라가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석양이랑 해가지고 지금 분위기가 너무 이쁘네요. 이 길이.
One, two, one, two, three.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Spend my coin for sure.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else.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 사장님이 오늘 연주가 있다는 걸 깜빡했대요. 그래가지고 허탕 쳤어요, 허탕. 그러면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분 손은 이렇게 생겼어요. 젤 네일을 이렇게 하셨대요. 기타 치려고.
Time is up, we don't have no luxuries. Touch my lip as I breathe for the two of
지금 이 밤에 이 성당에 왔는데요. 열려져 있어요. 밤인데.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좋네요. 조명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조명을 해주면 좋더라고요, 밤에. 이게 낮의 모습과 또 밤의 모습이 다르거든요.
<laughs> Don't tell him. <laughs> I can't help it. Uh, did it come up? Did it sink? Has it gone under the water?
Yeah. So I think they will do snorkeling.
Uh, you couldn't write it, could you?
<laughs> 저는 지금 그림을 그리러 왔습니다. 여기 화가님과 함께 그림을 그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겨왔어요. 아크릴 물감이랑 물통이랑 종이랑. 지금 저기 보이는 저 나무를 그려볼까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우리 화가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지.
All right, what the cow's there?
아, 지금 이걸 그리고 싶으신데 저기 뒤에 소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소가, 소가 저기로 <laughs> 가버렸대요.
Is that cow?
<laughs> 원래 생각했을 때는 소가 <laughs> 저기 있어가지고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소들이 저기로 갔다는 거.
You haven't got any cows in there.
이렇게 저기 아주 그림 같구나, 그림 같아. 응? 제가 그래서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그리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뭔가 그렇게는 또 안 되는 건가 보, 보더라고요. <laughs> 저는 뭘 그릴까요? 지금 이 풍경이 이쁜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만? 요렇게만 그려볼까? 아니면 아예 크게 요렇게 요렇게 그릴까? 그런데 이걸 어떻게 그리죠? 감이 안 오는데? 너무 어려운 걸 고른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걸. 뭔가를 그리긴 그렸어요. <laughs> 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더 잘 그리면 되지 나중에. 잘했어. 이 정도면 훌륭해. 우리 화가님은 이렇게 그리고 계십니다. 계속 소가 없다고. <laughs> 계속 소가 없다고 그러시긴 했는데 그리시고 계십니다. 그리시고 계십니다. 근데 너무 추워요.
Huh?
아일랜드 날씨. <laughs> 아일랜드 날씨 너무 변덕이야. 금방까지 따뜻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또 이렇게 쌀쌀해지고 추워지네요. 추워. 가자고 말씀드렸는데 하셔야 된대요. 지금 이거를 마무리를 하셔야 된대요. 아, 추워 죽겠는데.
Goes there. It'll be all changed by the next time we come back.
야, oh, beautiful. 이거 그렸어요. 나름 괜찮죠? <laughs> 이거는 너무 초딩 같고 <laughs> 이것도 좀 웃기고. 이건 뭘 보고 따라한 거냐면 이거 보고 <laughs> 따라했는데 거의 유치원생의 수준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괜찮죠? 그리고 이거는 <laughs> 이거였어요. 음, 이걸로 이걸로 나머지의 초딩스러움을 조금 커버해보려고 합니다. 뭘 커버해봐. 여러분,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토끼, 토끼. 토끼야, 나랑 놀자. 토끼 가버렸어. 에이, 아깝, 아깝다. 여기 있었는데. 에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토끼야! <laughs> 진짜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저기 막, 저기, 저기, 저기. 아, 귀여워. 저는 여러분, 요런 집에서 있습니다. 진짜 예쁘죠? 음. 이렇게 빨간색이랑 요런 벽돌 집이 잘 어울리네요.
Will, Will came from the bog.
오늘도 냄비밥에 도전을 하는데 처음엔 잘 됐는데 두 번째에 망하니까 자신감이 좀 떨어졌어요. 잘 되기를. 저는 소고기 스튜를 만들 건데 그냥 제 방식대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뭐든 되겠지. 맛있어. 맛있을 줄 알았다니까? 그리고 이 치킨도 요리할 거예요. 이제는 오븐을 쓰는 게 굉장히 쉬워졌네요. 자, 요리해줘. 오, 괜찮아요, 괜찮아. 소고기랑 기네스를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스튜를 만들면 엄청 맛있대요. 근데 지금은 거의 마지막에 넣어서 그 맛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나쁘지 않아요. 아까 넣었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약간 검은 쭉쭉쭉쭉쭉 합니다. 괜찮기는 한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laughs> 맛이어서 왠지 내 음식을 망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맛있었는데. 아, 진짜. <laughs> 음, 지금도 나쁘지는 않긴 한데.
Yeah.
예, 네.
So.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음.
I look in the mirror, who's looking back at me? I don't know what happened. Guess we weren't meant.